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응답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민수기 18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17장부터 19장까지는 16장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조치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레위인과 제사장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이 생계를 책임지시겠다라는 약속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오늘 굉장히 특별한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그 약속의 이름이 19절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그 언약과 약속을 소금 언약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왜 소금 언약이라고 불렀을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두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소금은 영원함을 상징하기 때문이죠. 말씀 속에 사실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죠. 영원한 소금 언약이다. 영원한 소금 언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성경이 쓰여질 당시의 고대 문화를 보면 이 언약을 맺을 때 소금을 사용했다고 해요. 어떤 의미죠? 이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한 언약입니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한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 내가 너와 한 약속은 그 누구도 변할 수 없는 영원하고 불변한 약속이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 약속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소금 언약은 친밀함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문화적 배경을 좀 보면 그 당시에는 이 소금을 함께 먹거나 나누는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의미냐면 단순히 소금을 나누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는 친밀한 관계에 있다라는 의미가 있었다고 해요.
소금을 나누거나 함께 먹으면 우리는 서로 친밀한 관계입니다. 우리는 서로 신뢰하는 관계입니다. 아주 가까운 관계입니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소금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말 속에는 하나님과 우리의 친밀함이 숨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단순히 사무적이고 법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사무적으로 지켜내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어떤 것이죠? 관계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면서 보호해 주시는 그 친밀함과 관계적인 축복 안에서 이루어지는 약속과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약속과는 차원이 다른 관계적이고 친밀한 놀라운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영원히 변치 않기 때문이죠. 또한 관계와 친밀함 안에서 이루어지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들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내가 잊고 있었던 약속은 없는지를 꼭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약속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약속이 영원하다는 것과 이 약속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간구할 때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을 마음껏 누리고 바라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영원히 변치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담겨 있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약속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그 약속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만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구의 제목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 올려드릴 때에 우리 마음의 응답의 확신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들을 붙잡고 간구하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응답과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마음껏 주님을 높이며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을 어루만지시고 치료하시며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가정과 자녀 위에 직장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전도 축제를 향해 달려갑니다. 특별히 전도의 문 기도회를 시작하였습니다. 매일매일 저녁 모여 기도할 때에 놀라운 영혼 구원의 역사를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강사님을 초청하여 금요 성령 기도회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강사님을 통해서 전도에 대한 열정과 지혜를 얻게 하시고 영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신 분들의 그 뜻을 기리고 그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해야 할 책임과 헌신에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